볼린저밴드는 크게 네 가지 전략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데요. 순서대로 평균 회귀 전략, 추세 추종 전략, 스퀴즈 전략, 쌍바닥 식별 패턴 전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평균 회귀 전략입니다. 평균 회귀 전략은 밴드 하단을 상향 돌파한 경우 매수, 밴드 상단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하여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평균 회귀 전략은 볼린저밴드의 상하단 밴드를 잠재적인 저항선과 지지선으로 활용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차트에서 보시면 위와 같이 밴드 하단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 밴드 상단을 하향 돌파할 때 매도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균 회귀 전략은 특히 뚜렷한 추세가 있을 때보다는 박스권 장세일 때 정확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음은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추세 추종 전략은 상방 추세가 뚜렷할 때 상단 밴드 상향 돌파가 있는 경우 매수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다는 기법입니다. 강한 추세와 함께 상향 돌파가 반복되는 것은 상방으로 크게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 때문에 매수를 고려해봐야 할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차트에서 보시면 아래와 같은 지점이 돌파 지점이자 매수 지점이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방 추세가 뚜렷할 때 하단 밴드 하향 돌파가 있는 경우 매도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강한 추세와 함께 하향 돌파가 반복되는 것은 하방으로 크게 주가가 내릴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 때문에 매도를 고려해보아야 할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차트에서 확인해보면 아래와 같은 지점이 돌파 지점이자 매도 지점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추세 추종 전략은 추세가 있을 때 정확도가 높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퀴즈 전략입니다. 스퀴즈 전략은 밴드의 폭이 커질 때를 유의해서 보아야 하는 전략인데요. 밴드 폭이 넓어지는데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면 매수 시그널로 보고, 밴드 폭이 넓어지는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면 매도 시그널로 본다는 기법입니다. 볼린저밴드는 폭이 작아지고 커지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이는 변동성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폭이 좁았다가 넓어지는 것은 곧바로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퀴즈 전략에 따라 폭이 좁았다가 넓어지는 시기에 아래와 같이 하락하고 있어서 매도 시그널, 폭이 좁았다가 넓어지는 시기에 상승하고 있어서 매수 시그널이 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린저밴드는 쌍바닥 차트 패턴을 찾는 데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할 때 밴드 하단을 지지하고 주가가 상승하면서 밴드 중단을 저항, 다시 주가가 하락하면서 밴드 하단을 지지한 후 주가가 상승할 때 다시 밴드 상단을 크게 돌파할 수 있다는 기법입니다. 실제 차트에서 보시면 아래와 같은 패턴을 쉽게 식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럼 볼린저밴드 잘 활용할 수 있겠죠? 오늘 배운 볼린저밴드 1초 만에 세팅하고 사용하려면 알파스퀘어를 이용해보세요. 링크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